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저는 대전 서구 도마동에서 개인 일 인샵 작은 미용실을 하고 있는 깍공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유튜브는 처음 찍는 거라서 좀 많이 부족합니다. 그래도 좋게 이쁘게 봐주시고 저의 젠틀맨 헤어 많은 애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저는 유튜브를 찍는 게 뭐 미용실, 뭐 다른 큰 미용실처럼 뭐 커리큘럼 그런 식으로 유튜브를 찍는 게 아니라 제 스타일 거침없이 그냥 부담 없이 제 스타일대로 찍겠습니다. 뭐 다소 언행이 불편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제 스타일의 언행이 뭐 부담스럽거나 불편하면 안 보셔도 됩니다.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는 거죠. 인생 뭐 있습니까? 뭐 짧은 인생 즐기다 가야죠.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안 낀 거는 지금 뭐 손님도 없고 그래서 안 꼈으니까 뭐 그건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 저 유튜브 깍공, 깍공j 검색 많이 많이 해주시고 제 젠틀맨 헤어, 도마동 젠틀맨 헤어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. 깍공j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